뭐 사가시게요? 저기, 잠깐만. 가게에 찾아온 특경대 아저씨들이 구로에 새로 클로저가 왔다고 하시던데. 혹시 네가 그 새로 왔다는 클로저 요원이야?
당신은 민간인이신가요?
아, 나는 여기 편의점에서 알바로 일하고 있는 한석봉이라고 해. 이곳에 정기적으로 찾아오는 특경대 대원들이나 클로저들을 상대로 장사를 하고 있어. 새로 클로저 요원이 왔다고 해서 잘 부탁한다고 인사나 하려고 찾아온 거야. 근데 나랑 비슷한 나이 또래인 것 같네? 내 나이 또래의 클로저는 세아나 슬비, 유리 정도인 줄 알았는데. 검은 양팀 말고도 미성년자들이 요원인 팀이 있나 보네?
아, 들은 적이 있어요. 그 검은 양 팀이라는 팀에 대해서요. 검은 양 팀의 여러분과 아는 사이신가요?
내 친구들이 팀원으로 있는 팀이야.
친구. 그렇군요. 부럽네요, 그분들이. 제게도 친구가 있으면.
친구가 필요하면 만들면 되잖아.
제게는 그게 불가능해요. 친구를 만들 자격도 없고요. 찾아와 주셔서 친근하게 대해주신 것 정말로 감사드려요, 한석봉님. 하지만 제게 이렇게 친절히 대해주지 않으셔도 돼요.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게 너무 가까이 다가오지 마세요. 위험하니까요.
잘은 모르겠지만 뭔가 복잡한 사정이 있나 보구나. 미안해. 사정도 잘 모르고 말을 걸어서. 앞으로는 조심할게. 천천히 구경하세요. 어차피 한가하니까.